케이디 본인의 주 업무 뭐라고 써있는 줄 아세요?
몰라요.
웬디 혹시 본인 뭐라고 써있는 줄 아세요?
어,
두 글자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야, 문제 잘 내셨다.
나만 없어 포코타 제이 탄에 출연해주신 웬디, 케이디 환영합니다.
와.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커뮤니케이션 팀 웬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에스 팀 케이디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 어떻게 서로에 대해 알고 계셨습니까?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오늘은 서로를 알아가면서 게임을 해보는 걸로 기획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두 분께서 맞추시는 문제의 개수에 따라서 이렇게 포코타를 선물로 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웬디 노리고 있는 거 어떤 걸까요?
저는 제일 높은 거.
케이디 혹시 어떤 게 제일 탐나세요?
목표는 높은 게 좋지 않는가.
그렇다면 두 분 다 이 포코타 이십오 센티미터 인형을 노리시고 오늘 문제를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첫 번째는 정보 맞추기입니다. 두 분이 서로를 알아가야 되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었는지 기억을 더듬어 가는 그런 시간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상대방의 소속 실과 실 리더분은 누구일까요?
어, 기, 기억이 안 나요. 어떡해.
팀은 그래도 알고 계신가요? 웬디, 케이디 무슨 팀?
아이티에스 팀.
하지만 실은? 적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케이디 어떻게, 웬디 아까 무슨 팀이라고 했죠?
커뮤니케이션 팀이요.
실은 어딜까요, 과연?
어,
<laughs> 어렵죠? 포스터 어디 갔어?
저기 밖에 계신 분이 저희 실리더예요.
어,
와우!
누구시지?
적으셨나요?
네.
네.
그렇다면 들어봐 주실까요? 하나, 둘, 셋!
아이디큐실의 아놀드.
인사총무팀의 진.
정답은 아이디큐실의 아놀드와 경영전략실의 앨리스였습니다.
아. <laughs>
아,
저희가 실이 앨리스께서 겸임을 하고 계세요.
아,
다음 문제입니다. 상대방의 주 업무는 무엇일까요? 자리 배치에 닉네임 밑에 업무가 써 있습니다. 무려.
야, 문제 잘 내셨다.
<laughs> 케이디 본인의 주 업무 뭐라고 써있는 줄 아세요?
몰라요.
웬디 혹시 본인 뭐라고 써있는 줄 아세요?
어,
저 두 글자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한번 들어봐 주실까요?
아, 못 쓰겠어. 못 썼어요.
자, 하나, 둘, 셋. 땡땡 엔지니어 유튜브 채널 관리. 정답은
백엔드 데브옵스 엔지니어.
그렇습니다.
오,
어렵죠, 어렵죠.
너무, 너무 어렵다.
네. 웬디는 뭐라고 써 있을 것 같아요?
영상 제작?
그렇죠. 영상 제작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이런 기회를 통해서 알고 가는 시간이 되겠고요. 이번에 두 분이 해보실 거는 바로 그림 그리기입니다. 이번에는 문제를 번갈아 가면서 드릴 건데요. 케이디 오늘 아침에 뭐 했나요? 라는 질문이 가면 케이디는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오늘 아침에 한 일을.
네.
그럼 그림을 보고 웬디가 정답을 맞출 거예요. 첫 번째 문제 드립니다. 케이디가 서울 오피스 인근에서 가장 좋아하는 맛집은 어디일까요? 이 질문이 나왔을 때 웬디는 어느 맛집 생각하실 것 같으세요?
그, <laughs> 족발 정식.
아하!
<laughs> 가성비가 일단 넘치고 닭발을 점심에 먹기가 쉽지 않은데 맛있습니다.
음, 끝났습니다. 과연 케이디는 어디를 맛집으로 꼽아주셨을지. 하나, 둘, 셋. 짠!
어?
어딜까요? 저희가 어딘지 알 것 같습니다.
복면가!
정답은?
맞습니다.
와!
와! 맞췄어요!
와, 저 닭다리!
맛이 괜찮아요. 고소하고 닭다리도 맛있고 그리고 면이 좀 독특하더라고요.
그쵸, 옥수수면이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맛있었어요.
그러면 이번엔 또 웬디가 그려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웬디가 생각하는 나만의 직업병이 있다면 과연 무엇일까요? 케이디는 직업병 있으세요?
네. 게임을 많이 하는데 버그 나거나 하면 왜 버그가 났는지 찾는 그런 경향이 좀 있죠. 어떤 코드를 이렇게 하면 에러가 났지 하는 생각을 좀 자주 해요.
음. 그럼 과연 웬디는 어떤 직업병이 있을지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짠! 또 하나, 둘, 셋, 짠!
맞춤법이
오!
맞아요.
정답은?
맞아요. 저도 제 거를 좀 한 번씩 놓치는 실수를 하긴 하는데 그 남의 거를 봤을 때 엄청 티가 나요.
그쵸. 아무래도 남이 한 게 더 눈에 잘 띄고 잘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춤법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하던 웬디였습니다. 엠비티아이 두 분 잘 아시나요?
저는 조금 아는 편이에요.
저는 관심이 없어가지고
케이디는 어떠세요? 음, 그걸 보시면서 각자 대답하는 걸 보며 아, 과연 이 사람은 엠비티아이가 뭘까를 예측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도착해서 자리에 착석했다. 그 다음에 평소 나의 모습은 어떨까요? 하나, 둘, 셋.
B.
이
어, 두 분이 똑같은 거 외쳐주셨어요.
저는 보통 어제 어떤 일을 할지 대충 정리를 하고 그때그때 생긴 업무들을 바로 기록을 했다가 정리를 하기 때문에 to-do list는 따로 작성을 안 해요.
저도 잘 때 생각을 하는 편이고 to-do list는 그 웰컴 키트에 받은 거를 아직 써본 적이 없습니다.
아.
저는 그거 포장도 안 뜯었어요.
<laughs> 두 분의 성향이 굉장히 비슷해지고 있는데요, 점점? 다음 문제 드립니다. 업무에 문제가 생겼는데 팀 리더가 면담 요청을 했어요. 면담에서 내가 듣고 싶은 말은 하나, 둘, 셋.
이
A. 저는 약간 우쭈쭈 해주면 더 이제 날아다니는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네, 응원을 받고 싶습니다.
케이디는 어떤 타입이세요?
어, 너무 냉철하면 좀 가슴 아프긴 한데 그래도 객관적으로 지적을 받으면 이제 제가 문제가 어디서 생겼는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쪽이 조금 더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고 보면 왠지 아놀드는 냉철하게 피드백 주실 것 같고 그런 타입 아니신가요?
아직 냉철한 피드백은 못 받아봤는데 많은 도움을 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그렇다면 엘빈이 냉철한 <laughs> 피드백을 주고 계신 거 아닌가요?
아, 엘빈도 잘 가르쳐 주시고 격려 많이 해주시는데 필요할 때는 딱 피드백 정확하게 해주셔서 많이 도움되고 있습니다.
음, 웬디는 제가 어떻게 우쭈쭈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포코포코를 플레이를 하는데 못 보던 새로운 아이템이 보였어요. 나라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 둘, 셋.
A.
B.
아이템에 대한 약간 개인의 취향일 것 같은데 웬디는 어떤 타입이세요?
저는 A였는데 케이디가 B일 것 같아서 B를 해봤어요. <laughs>
아이고, 잘못 맞췄네요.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점수를 올리려다가 실패한 케이스였습니다.
네. 아.
케이디는 게임할 때 어떤 타입이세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써봐야 돼요. 편의점에서 뭐 새로운 신제품 나오면 먹어보잖아요.
오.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새 아이템은 한번 써봐야 돼요. 그래야 좋은지 안 좋은지 알고 다음에 안 써요.
음,
음. 저도 다 사보는 편인 것 같아요.
음, 현질로.
어른의 맛을 느끼는 거죠.
아, 이러려고 돈 벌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제를 드렸어요. 마지막 문제는 상대방의 엠비티아이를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과몰입러로서 세 개 이상 맞추겠습니다.
네.
저는 조금 아는 편이에요. 지금 나왔어요, 이미.
이미 나왔어요, 이미 나왔어요. 네. 웬디가 케이디 엠비티아이를 어떻게 맞출 수 있을지. 그럼 우리 엠비티아이 과몰입러 <laughs> 웬디부터 한번 얘기해 보실까요? 케이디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
아, 정답은 케이디?
아이엔티피예요.
한 글자 틀리셨습니다.
아, S랑 N이 헷갈렸어요.
그래도 음, 케이디가 상상한 웬디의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말씀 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E,
N T P.
이엔티피. 웬디 정답은?
이에스에프피입니다.
F랑 T가 틀렸는데 과몰입러님 뭐가 다르죠?
오, 아까 문제 중에 그 피드백을 받는 거를 원하시고 저는 위로와 응원 이런 게 좀 F 느낌입니다.
아, 그렇군요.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였군요.
지금 오은영 박사님 아니에요?
아니, 저 진짜 이거 하면서 아이티피는 이미 나왔었거든요.
<laughs> 갑자기 막 솔루션을 제시를 하고. 두 분 그래서 각각 세 개, 두 개 맞추셔서 다섯 개를 맞추셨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문제가 끝났습니다. 총 두 분이 맞춰주신 숫자는 열다섯 개입니다.
오!
오!
오,
얼굴 쿠션은 이미 확보를 하게 되셨습니다.
와.
와,
박수! 이십오 센티미터 인형 도전하고 싶으신가요?
기왕이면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저도 좋아요.
첫 번째 문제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 많이 하죠. 알렉스, 언제 확인 가능한가요? 참 뜻은 무엇일까요?
이거 어려운데? 언제 확인 가능?
적어주시면 됩니다.
As soon as possible 아니에요? 바로 확인해달라고 쪼는 것 같은데 저거 상황이 저 정도 나올 정도면 바로 확인해서 답변 달라고.
아, 아삽, 아삽? 아,
왜냐면 미아가 저한테 메일 보냈거든요. <laughs> 슬랙으로 답변 달라고 요청이 왔더라고요.
아,
<laughs> 언제 확인 가능하신가요? 들어본 게 저 말고 또 있으세요?
네, 미아가 처음이었어요.
<laughs> 과연 참 뜻은 무엇일지? 정답은?
에이삽.
에이스. 네, 맞습니다. 최대한 빨리 확인해주세요 라는 속뜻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최대한 빨리 주세요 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안 하겠습니다 말이 맞다고 합니다. 한 문제만 더 맞추시면 됩니다.
오,
언제까지 주실 수 있나요? 라는 말의 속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매우 급하니까 바로 달라.
빨리 달라. 아, 잘하신다. <laughs>
<laughs> 케이디 굉장한데요?
빨리 내놔.
<laughs>
꽃 아닌가요?
정답은 최대한 빨리 주세요 라고 합니다. 두 분 다 역시 맞추셨어요.
어,
이십오 센티미터 인형 확보를 하셨습니다. 박수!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추가 선물로 간식도 드립니다. 아,
와!
와.
오늘 이렇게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진짜 이 포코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제가 갖고 싶었던 거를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케이디에 대해서 많이 알게 돼서 재밌었습니다.
케이디는 어떠셨나요?
우선 언젠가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을 줄
<laughs>
엘빈 자리에 포코타가 굉장히 많거든요.
어.
저 자리는 아무것도 없이 횡했는데 포코타 얻게 되어서 책상이 조금 꾸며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분이 마지막으로 해주실 일은 다음 타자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포코타 안에 다음 타자 대상자분들이 있는데 부산엔 또 신규 입사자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음,
과연 다음 타자를 누가 될지?
케이디가 뽑아주세요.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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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빅터.
오!
오! 포코짱을 찾아라에서도 출연을 해주셨던 지금 롤더코인 팀에 계신 분이신데 빅터 이 회 출연되겠는데요.
음, 네.
<laughs> 두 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다음 타자로 빅터에게 타자를 넘겨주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제 수준이 아기가 느껴지는 걸 보면
<laughs> 케이디 왜 그러세요?
윤학계, 윤학계.
네, 케이디.
유튜브가 사람을 망쳤어요.
네. <laughs> 조곤조곤 네, 팩폭으로 하신 케이디였는데요.